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밸제입니다. 오늘은 그 토치라이트, 음, 설날 할 겸 설날인데 토치라이트 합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뭐 이유 따위는 없어요 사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어, 지금 토치라이트 보면은 제가 지금 빌드를 그 이상한 고리에 쓰다가 바꿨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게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는데 데미지가 안 나오거든요.
무적 이 호의 를 선택하세요.
응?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딜이 안 나옵니다. 오십만도 안 나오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이게 왜 오십만도 안 나오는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응? 원래 딜량이 이백만이 넘게 나왔는데 지금 딜량이 십이만 돈. 음, 아마 재능이 문제일까요? 아마 이 드루이드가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이 드루이드가 문제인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요, 그냥 아이템을, 음, 한번 우리가 열, 그 아이템 한 개에서 영혼 보석을 산 다음에 초기화 살짝 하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육 결정이 남았죠. 이러면 육 결정이 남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스리슬쩍 초기화를 한번 해볼게요. 응? 제가 이거 재능을 전에 어떻게 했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시는 분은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기억을 못해요. 제 영상을 다시 보면 된다 그러시는데 그때 내가 재능을 보여줬는가 모르겠네. 응? 일단 이거 사냥의 여신 빌드는 맞거든요. 이게 사냥의 여신 빌드가 맞는데, 응? 이렇게 해서 사냥의 여신 빌드 선트리는 맞는데, 응? 다음 빌드가 뭐였는지, 응? 드루이드로 갈까 아니면 명사수로 갈까?
음. 이걸 드루이드를 가면은 좋긴 해요. 지배로. 음, 지배로 충당 땡기고, 음, 이걸로 땡기면 되거든요. 음. 이거 스킬을 보면은 얘가, 음, 투사체, 냉기 투사체거든요. 냉기 투사체인데 뭐지? 갑자기 정상으로 돌아왔어. 뭐냐? 뭐지? 일단 엠피 관련된 거 한번 찍어줍시다. 때릴 때마다 마나 적중 얻고 공속 먹고요. 어, 민처 먹어야 되긴 해요. 빠르게 찍으면은 이렇게 안 찍힙니다. 아실 사람 알 걸 믿고 넘어갑시다. 일단 이상 데미지를 넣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딜을 넣을까요? 이렇게 넣고 여기에서 마음의 흐름 가도 되고 데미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일 초당 십 퍼센트씩 늘어나는 거. 어, 데미지 체크할 때는 이게 좋긴 하겠죠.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저걸 넣는다고 달라지거나 하는 건 없기 때문에 그게 어, 저걸 넣는다고 확 달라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지금 투사체 데미지가 세진다. 이거 넣어야죠. 제가 어떻게 덱을 짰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서 제 기억대로 한번 지금 짜고 있는데 투사체 관통은 들어가야 되고, 응. 이게 거리 빌드였는지 드루이드 극딜 빌드였는지 모르겠네요. 음. 넉백이 있었던 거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음, 넉백이 있는 거 보면 이게 맞는데 저걸 크리를 먼저 갔는지 다른 걸로 먼저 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어디 보자. 공속 시전 속도. 크리티컬 많아요. 생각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원래 드루이드를 갈라 했는데 드루이드도 좋긴 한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서 명확해서 뒤를 한번 보면은 십사만 맞네요. 이 빌드가 맞나 봅니다. 응? 이 빌드가 맞나 봐요. 딜 차이가 많이 나네. 응. 이 빌드가 맞으니까 저기 딜이 저렇게 나오겠죠? 일단 이 빌드는 넉백을 가야 되고, 어, 넉백에 적용되는 게 공격 데미지랑 및 주술 데미지가 추가됩니다. 예. 이 빌드의 핵심이죠. 일자왕으로 즉사, 추가로 즉사를 넣을 수 있으니까 이거 넣고, 크리티컬 데미지 오 퍼센트 미만일 때 즉사가 터진다. 이거 좋죠. 서브로 이걸 둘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음. 받는 데미지 감소 좀 넣어주고 크리티컬 수치 좀 찍어서 일단 여기 있는 스킬 찍고 생각합시다. 스와치 데미지 증가, 원거리 때 스와치 데미지 증가 이거 넣고 하면은 데미지 개세집니다. 뭐 쓰는 사람 마음이겠죠. 뭐, 나머지는 사 포인트가 모자란데 일단은 bouncing 넣고 한 가지를 모를까요? 이상 데미지. 자, 빙결 소스를 가니까 빙결 이상 데미지를 냅시다. 딜이 어느 정도 나오냐? 이십오만 나옵니다. 예. 제가 지금 어떤 빌드가 제일 좋은지 보시면은 이래도 오십만이 안 나오죠.
아마 이게 skill value가 문제일 겁니다. Skill value가 문제일 건데 댓글로 한번 알려주십시오. 제가 이게 만약에 어떤 build가 문제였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build의 문제점을 한번 찾아보고 다음에서 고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